다시 합창 합시다. 소주 만병만 주소와 같이 거꾸로 읽어도 원래의 말이 되는 거꾸로 문장이 있는데요. 이런 것이 영어에도 있을까요? 또한 다른 나라의 언어에도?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바로 읽으나 거꾸로 읽으나 똑같은 문장을 회문이라고 하며 영어로는 palindrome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회문으로 Madam, I Madam과 A Man, a Plan, a Canal, Panama 이 있습니다. 일본어로 된 회문으로 요가 있습니다. 일본어에는 회문이 문학적으로 이용되기도 하며 회문을 모아놓은 책도 있습니다. 우리말 회문으로 다시 합창합시다와 소주 만병만 주소 외에도 아들 딸이 다 컸다. 이 딸들아 다 큰 도라지일지라도 큰다. 여보게 저기 저게 보여가 있죠. 다음은 회문으로 된 한시입니다. 미인원 이규보 장단 재인춘 꾀꼬리 우는 봄날 애간장 타는 때럭펑 꽃은 떨어져 온 땅을 붉게 덮었구나 양금요 침고 이불 속 새벽잠은 외롭기만 하여 검상유루 고운 뺨엔 두 줄기 눈물 흐르누나랑 심 가겨운 님의 약속 믿음 없기 뜬구름 갓꽃첩 정요사수 이내 마음 일렁이는 강물 간누나장일 또여수 긴긴 밤을 그 누구와 함께 지내며 추각수미취 수심에 찡그린 눈썹 추주름 추 강물리칠 각 검 뺨 미인 원취미 수각추 푸른 눈썹은 수심 겨워 찌푸려 있는데 수요도 일장 미와 함께 긴긴 밤을 지내어 볼까 수사여 정첩 강물은 내 마음인 양 출렁거리고 운여박 신난 구름은 신에 없는 님의 마음 같아라 유유쌍 거목 두 뺨에 옷 같은 눈물 흐르고 고침 요금양 외로운 베개의 새벽 이불만 향기롭구나 지족 홍화락 땅 가득히 붉은 꽃이 떨어지고 추맹재단장 봄 꾀꼬리 우는 소리에 뜻만 통하는 것이 아니라 운자도 맞아야 한다. 일종의 배체시이자 유희시이다. 회문시는 시인들이 정형화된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표현법을 추구하고자 고심에 찬 노력 끝에 창조된 장르이다. 표의문자인 한자의 특성을 절묘하게 살려서 짓는 회문시는 한 수의 두 수의 뜻을 형상화할 수 있는 아주 경제적인 시이기도 하다. 회문시는 앞뒤로 운자의 제한을 받고 또한 순서대로 읽거나 거꾸로 읽을 때에도 뜻이 통하도록 하여야 하기 때문에 짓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다. 고도의 문학적 재능이 있어야만 지을 수가 있다. 한시의 출처 이천일만 천이백십팔 퍼센트 이만희 에이치티엠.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